2023년 계묘년 63세 신축생 운세입니다.
신축생 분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또 거기에 의리도 강하고 또 거기에 인정도 많고 앞다투어서 남의 일 내 일 할 거 없이 앞서고 좀 적극적이지 않을까. 자기 성향이 전체적으로 좀 강하십니다. 계묘년에 들어서서 이 신축생 분들 전체적인 운세를 들여다보면 상당히 강세, 나의 주장이 곧 뜻이 되고 그 뜻이 성공쾌를 이루고 또 금전에도 운수가 뒤를 따르기 때문에 인간 고력이라든지 고단함은 적고 행운수가 들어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시국이 어려워서 주택, 부동산 매매라든지 토지 매매 아니면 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부동적으로 취할 수 있는 금전 운수를 꼼꼼하게 따져보고 짚어서 욕심껏 양껏은 못하신다 하더라도 올해 상당히 부동산이나 또 투자에 강함을 갖고 있고 금전이 트이는 그런 운수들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해보다 올해는 특별히 좋은 해이다. 그래서 강인한 정신과 강인한 자기 주장으로 올해는 승부수를 한번 띄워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행운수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점잖게 계획을 세워도 다 내 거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짚어봅니다. 특히 3, 4월에는 잎이 돋고 꽃이 피듯이 이 신축생 분들이 금전운수가 굉장히 활발하시거든요. 부동산 관련돼서 한번 들여다보신다 그러면 좀 뭔가 좋은 캐가 나오지 않을까 짚어봅니다. 그리고 가정의 불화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좋은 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원만하게 해결이 되고 고부 갈등이라든지 자녀 진로에 대해서 큰 고민을 안고 있었다면 올해는 상반을 지나고 하반에 들어서면서 이런 일들이 그냥 스스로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해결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짚어봅니다. 신축생 분들이 큰 행운수, 큰 대운이 들어서서 오는 길목에서 발빠른 행동을 하셔야 되고 그냥 진짜 앉을 수 없이 뛰어다니시면서 아니요 재치로 지혜로 내 것 만드시는데 눈을 동그랗게 뜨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63세가 시절로 보면 정말 젊고 팔팔하시고 생기 발동이 되는 그런 시절에 들어 계시기 때문에 어느 나이대보다 적극적으로 좋은 기운이 내려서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신축생에 들어 계신 분들은 올해 한번 큰 행운수를 내 거를 만들자 내 거를 만들어야 되겠다. 내 거가 된다. 이렇게 확신을 갖고 중에서 보신다 그러면 정말 좋은 기운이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지속적으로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축생 분들 가정의 평화가 내려서고 금전의 복덕이 나를 찾아오는 그런 형국에 놓여 있으니 발빠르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건강들 하시고 올해 대운들 들어 계시니 다 내 거 되도록 노력하세요. 감사합니다.